출애굽기 20장 7절 말씀, 제3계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 같이 함께 읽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계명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함부로 부르지 말라라고 하시는 거겠죠. 그죠? 네. 그런데 요즘 영어권을 보면 영어권에서 사용하는 영화라든지 이런 걸 보면 제가 두려움을 느낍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지금 영어권에서는 사람들이 일상생활 가운데서 쓰여지는데 하나님의 이름 갓, 예수님의 이름 Jesus, 이것이 얼마나 존귀한 이름입니까? 함부로 부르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영어권에서는 지금 초창기에는 안 그랬겠죠. 그렇지만은 지금 이 얼마나 미국 사람들이 타락한 문화 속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코로나 위험하니까 마스크 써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라고 하는데, 내가 내 자유를 누가 제한시키는 거야? 나는 쓰고 싶지 않아. 그래가지고 마스크 쓰는 정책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러한 나라가 됐어요. 너무나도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 되어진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초창기에는 청교도의 믿음이 들어가서 어떻게 했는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을 순수하게 믿기 위하여서 Pilgrims, 어떻습니까? 청교도들이 그 영국 국교도의 핍박을 피해가지고 사람들이 이 배 타고 메이플라워를 타가지고 와서 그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온 것이 미국 땅이고, 그 정복하고 개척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땅인데, 정말 300년밖에 안 되는 역사지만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미국이지만, 그러나 오늘날에는 너무나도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와 이런 것들이 방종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영어권에서 사용하는 영어 언어가 함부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예. 뭐 기분 나쁘면은 God damn 이러는 거예요. 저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는 거예요. 아, 정말 기분 나빠. God damn 이러는 거예요. 아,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나? 정말 재수 없어. 이걸 갖다가 Jesus 이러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갖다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야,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재수 없어. 기분 나빠. 이런 일에 하나님의 이름 갓과 Jesus가 쓰여지는 거예요. 너무나도 위기의식을 갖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그래서 얼마나 이슬람권의 그 테러 집단과 호시탐탐 노리는 이 문명들이, 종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가운데서 그런 적들이 있으면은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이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죠. 그런데 그런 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함부로 쓰여지는 것이 그 문명 가운데 있다면 정말 그 문화와 나라와 문명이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실까? 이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거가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 시기 한국 교회도 그동안 한국 교회가 얼마나 많이 뭇매를 맞습니까? 왜 그럴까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국 교회 지금 뭐 코로나, 단순하게 코로나 교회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저 개독교, 저 교회 지긋지긋해, 지긋지긋한 교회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발생한 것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 누적되어 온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래요? 교회에서 모임을 가가지고 식당에 가요. 식당에 가서 모임을 가지고 식사를 하는데 열심히 식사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식사기도 아멘 하면서 막 사람들이 듣는 데서 막 크게 아멘 하고 기도하고 막 대표기도하고 그래요. 사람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그렇게 하죠. 그래서 거기까지는 또 괜찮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인 가운데서는 잘 해야죠, 그 다음에. 그런데 반찬 투정을 해요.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나오느냐고 막 소리를 질러요. 와, 민망해요.
사람들, 옆에 사람들은 조곤조곤 얘기하는데 막 큰 소리로 자기들끼리 막 얘기하면서 막 박장대소하고 그러면, 아, 우리 공중도덕을 잘 지켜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용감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 얼마나 그건 잘한 일입니다. 그렇지만은 거기에 합당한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제가 차를 몰고 가는데 갑자기 차가 막 끼어들어가지고는 막 난폭해가지고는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아니, 끼어들어도 끼어들 수 있죠. 그죠? 그렇지만은 차가 이렇게 제가 가는데 이렇게 끼어들면은 제가 속도 줄이고 끼어가세요. 나는 당신보다 그렇게 빨리 안 가도 됩니다. 양보하면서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바로 앞에 와가지고는 제가 멈춰야만이 부딪히지 않을 정도로 그냥 막 끼어드는 거예요. 제가 정말 기분이 나빠가지고 이 사람 누구야? 제가 속도 내가지고 옆으로 와가지고는 창문 보니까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이 드신 분인가? 아니면 젊은이가 이런가? 아니면은 아줌마가 이러는 건가? 궁금했어요. 창문을 해가지고 딱 해서 이제 옆에 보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제가 자세히는 구분 못했는데 먼저 보인 게 뭔지 아세요? 차에서 십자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예요. 주여, 나도 십자가가 이건데 주여 저쪽에도 십자가 이러니 주여 십자가끼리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큰일 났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야, 그래서 제가 주여 저 십자가를 보면서 제가 아이고 주여, 하나님 믿는 주의 자녀들이 지금 이렇게 사회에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익명으로 나는 괜찮겠지 하고 그냥 막 사는데 교회에서는 거룩하게 하면서 사회에서는 그냥 막 행동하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야 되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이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가장 먼저 창조하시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름을 지어주는 거였어요. 아담. 그 아담을 짓고 이름을 또 하와라고 해서 하와라고 짓고 이름을 먼저 지어줬어요. 그 이름을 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인격적으로 불러주는 거예요. 이전에는 먼지와 같은 흙과 같은 존재였었지만 하나님이 그 손에, 그 코에 생긴 손으로 직접 흙을 빚어가지고 만드신 아담은 그 이름을 아담이라고 부르시면서 인격적인 존재로 사랑의 대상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그 이름은 우리의 이름이 너무나도 소중한 거고, 또 우리가 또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이름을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소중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 분 한 분 그 이름이 너무나도 하나님께는 소중한 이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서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의 이름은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또 그래서 생명책에 흐리지 않게 기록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죽도록 충성하라. 하늘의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고 또 그 이름을 새겨 넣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존귀한 자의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왜 이렇게 이름을 자꾸 너무나도 쉽게 바꾸는 모습이 있어요. 예. 제 어떤 친구가 있습니다. 제 친구가 있는데, 뭐 고등학교 동창 친구인데 페이스북에서 가끔씩 보는 친구예요. 근데 페이스북 통해서 이렇게 보면은 그 이름이 나름대로 괜찮았거든요. 또 예전에 KBS 기자였었어요. 그 이름도 괜찮아. 그런데 이름을 어느 날 갑자기 바꿨대요. 그래가지고 이름이 뭘로 바꿨나 했더니 김한양으로 바꾼 거예요. 그래, 아, 한양도 괜찮구나. 근데 본인 스스로가 얘기하기를 한양으로 읽지 말고 한량으로 읽어주세요. 나는 한량으로 <laughs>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한량이야 하면서 친구들한테, 이름은 한양으로 써가지고 바꿨는데 또 본인이 또 우스갯소리로 농담식으로 나는 한량이야 그렇게 하면서 하는데, 뭐 이름을 얼마든지 바꿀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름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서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름을 우리가 잘 좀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 이름 바꾸는 거 보면은 뭐 바꾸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아니, 바꾸려면 내 이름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그죠? <laughs> 그래서 저는 오해를 많이 받습니다. 제 그 신학교 친구가 맨날 맨날 뭐 소영아 잘 있었냐, 소영아 내일 봐 그러는데 막 그 여자친구한테 오해를 받았대요.
맨날 소영이한테 맨날 보낸다고 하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어느 날 만나보니까는 그 소영이가 이 소영이었느냐. <laughs> 그래서 한때 오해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이름을 바꾸려면은 제가 바꿔야죠. 그죠? 근데 바꾸지 않고 떳떳하게 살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의 이름을 어렸을 때부터 불러준 그 이름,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또 친구들이 불러준 그 이름, 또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 이름을, 그 이름으로 정말 천국에까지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가서 주님 앞에 서기까지 정말 우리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소중히 여깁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 그 시에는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자막에도 나와 있죠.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예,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하나의 그냥 아무런 누군 모르는 몸짓에 불과했지만 내가 그의 이름을 불렀을 때에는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란 존재가 되었다. 소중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요즘에 그 유명한 지금 뜨는 그 프로가 있는데 싱 어게인이라는 프로입니다. 무명 가수들이 노래를 이제 불러가지고 이제 60명, 70명들이 자기 이름은 쓰지 않고 무명 가수니까 사람들이 어차피 몰라주니까 그러니 번호로 그냥 1번 가수, 2번 가수, 30번 가수 해가지고 60번, 70번까지 쫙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심사위원 앞에서. 심사위원에 합격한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top 10에서 top 5, 5등 안에 드는 사람까지 이제 되어졌는데 10등까지 들어온 사람에게는 이제 번호를 하지 말고 이름을 이제 자기 이름을 이제는 대서 부르도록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젠 당신은 그냥 몇 번이 아니라 무명인이 아니라 이제는 사람들이 알아주는 유명한 가수다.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노래를 듣기를 원하는, 당신의 이름을 알기를 원한다 해가지고 이름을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무명 가수로 아무로 이름 가지고 불러도 몰라줬던 그때가 이제는 10등 안에 들면서 자기 이름을 가지고 신나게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왜 망령되이 부르지 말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이름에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에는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그 이름에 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하실 때에 그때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면서 애굽에 있는 모든 우상 숭배의 신들, 애굽 신들을 다 깨트리고 재앙 내리시면서 광야에 새로운 길이 나게끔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이름이 가득 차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보다는 모든 일을 해놓고서는 내가 했어. 내 이름이 더 높여져야 돼. 내 이름이 알려져야 돼. 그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내든지 아니면 하나님보다는 다른 성인이라든지 다른 사람의 이름을 더 의지하고 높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우리 예배 시간에 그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을 찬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겨야 되지만 또 반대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망령되이 부른다라고 하는 이 망령되이라고 하는 것은 샤웨라는 말 원어인데 쓸데없이 부르는 것, 헛되이 부르는 것, 함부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아무런 의미가 없이 낭비하는 것, 이런 것이 망령되이 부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가치 있게 존귀하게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 우리가 선을 다 행하고 사람들한테 선을 행하고 나서 다 선을 행하고 너무나도 착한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너무 착해 라고 하는 그 상황을 해가지고 마음에 딱 들 때에 그때 아, 예수님을 좀 믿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나타나면 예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어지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딱 드러냈는데 그런데 행동과 말하는 것은 함부로 헛되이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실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러한 모습을 잘 우리가 바꿔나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어져야 돼요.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정말 초창기 제가 총각 때, 지하철 타고 가다가 여름날에, 사람들이 이제 저는 서울에 있을 때 사람들이 이제, 막 더운 여름날에 어떤 어린아이가 엄마랑 같이 딱 있는데 지하철 거기에서 이제 사람이 쫙 타고 있었죠. 어린아이가 먹다가 아이스크림이 녹아가지고 땅에 떨어진 거예요. 떨어졌는데 이제 그게 물이 녹아가지고는 이리로 흘러갔다 저리로 흘러갔다 막 끈끈하게 해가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 점점 녹아가지고 막 이렇게 되어지니까 사람들이 막 피해 다니고 그러는 거예요. 이 애기 엄마는 뭐 휴지도 없고 그러니까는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사람들 막 끈적거리고 밟고 막 그러면서 미안한 마음 가운데 있을 때 저도 휴지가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결을 하려는데 맨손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주머니를 보니까 제가 이제 대학교 이제 졸업하고 대학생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누구한테 선물 받았는지 손수건을 받았어요. 손수건. 손수건을 쫙 주머니에서 딱 보니까는 손수건이 있는 거예요. 손수건 귀하잖아요. 그죠? 여름에 한번 닦고 해가지고 귀한 거잖아요. 깨끗하고. 그런 손수건밖에 없어. 그래서 손수건을 만지작만작거리다가 제가 이제 내려야 될 정류장이 이제 곧 이제 다가오는 거예요. 야, 이걸 해결하고 내리고 싶은데 어떻게 망설이다가 그냥 과감하게 버리는 마음으로 하자. 그래가지고 곧 내리려는 이제 멈추려고 할 때에 촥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닦아서 뒤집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 이렇게 딱 넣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닦는 모습에 주변 사람들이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또 엄마는, 애기 엄마는 또 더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고마웠고 감사하고 미안하라 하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괜찮아요. 예, 이건 뭐 다시 빨으면 됩니다. 대신 우리 아줌마 예수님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믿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딱 한마디 하고 딱 갔어요. 다시 못 보니까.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수건 하나, 손수건 하나 버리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잠깐 전하고 왔을 때에 그 아줌마의 그 애기 엄마와 아이에게 예수님의 이름이 어떻게 전해졌을까? 정말 이 수건까지도 이렇게 손수건까지도 버려가면서 한 예수님의 이름을 예전에 혹시 상처받았던 분이 있다라면은 아, 예수님 믿는 사람을 좀 다시 좀 다르게 봐야 되겠다. 혹은 이 아이에게는 또 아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뭔가가 엄마랑 애기랑 얘기하면서 할 수 있는 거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함부로 쓰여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의 말하는 것, 우리의 행동하는 것. 그렇죠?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우리는 공인입니다. 공인. 예. 제가 작업하면 어떻습니까? 막 막 페인트 묻기도 하고 그래요. 제 작업복 본 적 있죠, 그죠? 잠바에 막 빨간 거 묻고 그래가지고 하다가 뭐 사러 가려고 시내 가잖아요. 시내 가면은 이제 그래 뭐 그나마 우리 시내에 뭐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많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또 제가 또 기독교 연합회 또 명색이 회장 아닙니까? 그러니 다른 교회 성도님들이 알아보셔. 그런데 모습은 또 막 꾸질꾸질 해가지고 다니니까, 야, 이거 밖에 나갈 때는 좀 잘 입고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런데 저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다 이 동네에 살면서 다 공인이에요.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 가지고, 그 이름의 가치를 가지고 땅에 떨어뜨릴 것인지 높일 것인지, 가는 곳마다 나를 통하여서 망령되이 이름을 받게 될 것인가, 아니면 거룩히 여김을 받을 것인가, 우리 정말 우리의 말과 우리 행동을 잘 하자. 이것이 세 번째 계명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것도 하지 말아야 되겠지만 그것도 잘 지켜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지켜야 될 것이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살고 행하고 말하는 것이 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1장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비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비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말라기 시대 때의 말라기 선지자가 마지막 말세의 심정의 이 모습을 고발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되어진다. 제3계명이 무너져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어지는 게 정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예전에 성경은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인쇄를 해서 그냥 바로 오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게 만들어져요. 그렇지만은 구약시대 때에는 마소라 학파가 있어요. 마소라 학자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정말 서기관처럼 붓 찍어가지고 성경 이제 직접 두루마리에 써가지고 보관한 거죠. 너무나도 귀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이 나올 때에는 붓을 다시 깨끗하게 한 번 더 해가지고 무릎을 꿇고 여호와의 이름을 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거나 사용하지 못하도록 거기에 자음은 있지만 모음이 없어요. 나중에 다시 표기를 좀 해놔야 되는데 그 표기를 안 해놨어요. 그러니 야훼인지 여호와인지 예후아인지 자음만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아예 부를 생각도 말라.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라고 하는 거죠. 나중에는 그 뜻을 이어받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어에서는 여호와라고 쓰지 않고 로드라고 했어요. 다 로드, 주, 주님, 주 하나님이라고 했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영어에서는 표현 안 했어요. 로드라고 썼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겼다면은 우리 삶 가운데서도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야, 저 사람의 행동과 말하는 걸 통하여 나도 하나님을 흠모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순수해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96편 2절 3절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불렀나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 이름을 송축하며 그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 영광을 열방 중에 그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주님 앞에 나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송축하라라고 해요. 주의 이름 송축하리 찬양 있잖아요. 그죠? 주의 이름 송축하리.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해. 예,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정말 하나님 이름을 송축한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주여, 내 삶 속에 내 말로 내 행동으로 주님의 이름에 망령되이 일컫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기면서 살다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이런 고백인 거죠. 그죠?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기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 원합니다. 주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면은 그 소중히 여기는 자를 주님은 정말 사랑하시면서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렇죠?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예, 소중히 여기는 자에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그 사람을 높이 들어서시고 그 교회를 높이 들어 사용해 줄 줄로 믿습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합니다.